안녕하세요. 전동 리뷰 채널 에코벨로입니다. 아, 듀얼 전동 킥보드에 대한 인기가 높아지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듀얼 전동 킥보드를 찾고 계십니다. 이제 하지만 이제 듀얼 킥보드는 이제 보통 무게가 무겁고 가격이 비싸다는 인식이 많아서 이제 구매를 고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제 네오진 오르노 맥스는 이러한 고민들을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네오진 오르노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번 오르노 맥스는 기존 오르노 제품의 업그레이드 버전이고요. 어, 기존에 비해 어, 디자인은 기존이랑 동일하다고 볼 수 있고요. 계기판이라든지 브레이크 이런 부분은 이제 동일하지만 이번에 서클 라이트가 좌우에 이렇게 이제 추가되면서 좀 더 디자인적으로 혹은 시인성 쪽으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브레이크 연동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 좀 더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하고요. 배터리는 이제 사십팔 볼트 십삼 암페어, 오백 와트 듀얼 모터이고요. 어, 듀얼 모터이기 때문에 천 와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속도는 이십오 킬로미터, 이제 최대 속도는 사십인데 제한 속도가 이십오 킬로미터로 제한되어 있고요. 이제 십삼 에이치 정도면은 이제 스펙상은 사십 킬로미터 정도 갈 수 있다고 나와 있지만 실주행거리는 그보다 조금 더 덜 나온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어, 폴딩 방식은 원터치 폴딩 레버로 이제 폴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폴딩하게 되면은 수납할 경우 좀 더 편하게 수납할 수 있고요. 어, 좌측에 보시면 폴딩 레버가 있고 누르고, 어, 원터치 방식으로 올린 다음에 한번 접고, 네, 다시 내려주시면은 폴딩이 됩니다. 어, 이렇게 폴딩해서 무게가 한 이십삼에서 이십육 킬로그램 정도 되기 때문에 어, 차량이나 이제 충전하러 갈 때 좀 편하게 하시, 하실 수 있으십니다. 아, 듀얼 전동 킥보드가 보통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대 사이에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는데, 어, 네오진 오르노 맥스 같은 경우는 가격이 팔십구만 구천 원 소비자가이기 때문에, 어, 좀 더 가성비 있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르노 맥스는 지금 전국 대리점에서 판매하고 있으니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어, 저희 에코벨로에서도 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